안녕하세요. 그곳을간다. 자, 제가 오늘 여기 몽골인들의 그 생활상이 어떤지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요. 네, 이렇게 찾아왔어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아름다운 대자연. 자, 이 몽골. 와, 저렇게 양떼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고 아주 정말 자연스럽죠, 그죠? 야, 몽골인들은 너무 스트레스도 없이, 예, 편안하게 잘 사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스트레스 받고 어떻게 살아가지 하는 그런 고민도 없이, 자, 이렇게, 예, 몽골의 전통 가옥 게르, 네, 게르에서 저렇게 양을 치고 소를 치고 그 젖을 짜고 팔고 그래도 수입이 괜찮더라고요. 우리가 아침 그냥 출근 그 지하철 그 콩나물 시루 지하철에 타고서 이렇게 출근하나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면서, 네, 몽골인들은 아프지도 않잖아요. 평생 병원을 안 갑니다. 네, 이렇게 이 맑은 공기 속에서 이 보세요. 뭐 여기 뭐가 공해가 없어, 공해가. 예, 이 맑은 공기 속에서 이렇게 좋은 음식, 예, 먹으면서 이렇게 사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병원을 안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네, 몽골 사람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몽골 사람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자, 몽골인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오늘 몽골인들이 왔는데, 자, 세메노, 세메노. 아, 네, 이게 여기가 몽골 게르예요. 자, 몽골 게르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동을 하죠, 이동. 네, 여기서 이렇게 양떼, 소떼를 치다가 또 다른 지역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그럼 이 게르를 이렇게 다 분해해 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또 이렇게 설치를 해서 또 양떼, 소떼들을 먹이고 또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이제 유목민입니다. 유목민. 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니름이.
Ташаа.
아, 타샤래요. 자, 이름이 타샤랍니다. 타샤. 깐차라 암다뜨고.
Оо, авгаатайгаа. Одоо юу гэж хэлнэ?
아, 네. 그, 저기, 아내분하고 여기서 이렇게 같이 산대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혼자 계시네요. 자, 이게 게르입니다. 게르. 자, 이 옛날 몽골의 게르처럼, 예, 이렇게 생겼지만 요새는 좀 이것도 현대식이 됐어요. 그래서 저기 가스통도 보이고, 네, TV도 보입니다. 테레비. 저렇게 테레비도 있고, 자, 간단한 에너지는 그 태양열. 네, 태양열입니다. 태양열. 네, 그래서 몽골 게르도 많이 발전했어요. 옛날 같지 않습니다.
태양열로 간단한, 네, 저런 TV도 보고, 네, 이렇게 생활 도구, 네, 그런 것도 하고, 그 가스통 있잖아요. 그죠? 가스통이 있으니까, 네, 저렇게 밥도 해 먹을 수가 있고, 네, 그건 뭐 불편한 거 없죠. 네, 화장실은, 네, 밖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네, 재래식 화장실이죠. 네, 뭐 자연으로 왔으니까 자연으로 돌아가야죠. <laughs> 재래식 화장실이고, 제가 오늘 여기서 생활하면서, 네, 이렇게 몽골인들하고 이렇게 생활하면서 몽골인들은 어떻게 사는지 한번 이렇게, 네, 둘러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 없는 게 없어요. 게르는 가운데 이렇게 난로가 있습니다. 난로가. 이 난로에서 불을 피우죠. 저녁에, 예, 추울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 이렇게 불을 피워가지고, 네, 이렇게 불을 피웁니다. 불을. 예, 나무를 떼가지고 이게 연통을 타고서 이 바깥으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데 이게 아주 과학적이에요.
Энэ ямар хүнээ ч юм.
예, 이 구조가 아주 과학적입니다. 그래가지고, 예, 바람이 불어도, 네, 이렇게 잘 쓰러지지도 않고 아주 그냥 보온, 예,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빗살들이 이렇게 있네요. 빗살들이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지지를 해줘요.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살아가네요. 와, 몽골 게르. 아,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돼가지고, 예, 뭐 생활도구도 다 있고요. 뭐 이렇게 생활 다, 이거는 저 씻는 거네, 씻는 거. <laughs> 여기다 물을 넣으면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옵니다. 네, 물이 나와서, 예, 씻어도 되고, 네. 그 물도 뭐 여기 있네, 여기. 물통에서 물통도, 네, 바가지로 퍼서 쓰면 되고, 생활 도구들이 이렇게 있고, 밥도 해 먹고, 예, 가스통, 예, 가스 배달하면 다 오겠죠? 자, 이렇게 뭐 우리랑 뭐 생활이 별로 이렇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 네, 아주 편합니다. 예, 스트레스 안 받고, 예, 살아가기 너무 편하네. 제가 오늘 올 때 이 호쇼르를 좀 사왔어요. 네, 호쇼르. 예, 몽골의 전통 음식이죠. 너무 간편해요. 우리나라 호떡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간편한 게, 예, 그냥 이렇게 들고 아무 산이나 가면 됩니다. 아무 산에 가서 그냥 먹고 싶을 때 놓고 그냥 먹으면 돼요. 반찬도 필요 없어요. <laughs> 예, 이거 그냥 뭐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거만 하나 먹고, 자, 이것도 장점이 있어요. 이거 먹으면요, 배가 안 고파요. 우리는 왜 밥 먹으면 또 돌아서면 배가 고픈데, 야, 이 호쇼르는 24시간 갑니다. 24시간. 내일 이맘쯤 돼야 배고파요. 이게 이상하게 뭐 이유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배가 안 고파요. 참 희한하죠? 네. 네, 소고기, 예, 호떡이에요. 소고기 호떡. 우리나라 말하면, 네, 소고기 호쇼르. 예, 너무 좋죠. 사당구스 어스너?
Очоо.
어서?
Очоо.
한 배스배?
Энэ ч ноё.
아, 인천, 인천. 아, 인천. 네, 우리 할아버님이 인천에 있을 때 인천에서 일했대요. 일해가지고 있어 본 적이 있대요. 아주 옛날에. 그래서 아주 우리나라가 좋다고 그러시네요. <laughs> 인천에 있어 봤다고. 뭐, 이게 호라스너?
Оо, хороосаа.
호라사?
Хороос.
거기서 인천에서 왜 돈도 많이 벌었대요. 돈 벌어가지고 이거 졌나? 이게 여기 양이 1000마리겠대요. 1000마리. 그러면 양이 한 마리에 25만 원 하거든요. 그럼 1000마리에 얼마야? 2억 5천이잖아. 2억 5천. 야, 부자야 부자. 2억 5천 재산 갑니다. 예, 아마 인천에서 돈 벌어가지고 양을 샀나봐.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양을 키워. 지금은 양이 새끼 나고 새끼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2억 5천, 네, 재산가. 양이 1000마리. 예, 1000마리가 있대요. 와, 이거는 여름에 잠깐 임시, 네, 임시로 다 거주하는 거고요. 겨울에는 또 이렇게 벽돌로 만든 정상적인 집. 예, 겨울에는 춥잖아요. 몽골이 40도까지 내려갑니다. 40도. 40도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간단한 이 임시집은 도저히 추워서 못 살아요. 그래서 그 원래 집, 벽돌로 만든 집은 또 다른 곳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잠깐 여기 와서 예, 양치고 예, 소치는 이 일을 하면서 살아간답니다. 네, 그 사모님하고 예, 같이 산대요. 애들은 뭐 도시에서 예, 다 이제 뭐 공부도 하고 다 이렇게 결혼해서 네, 살아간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몽골의 현대식 게르에는요, 이렇게 태양열 전지판이 있어요. 이렇게 태양열 전지판이 있어서 이걸로다가 기본적으로 가전제품은 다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이렇게 위성 안테나가 있어서 네, TV도 다 봅니다. 네, TV 다 보고, 예, 이렇게 이 몽골의 게르도 이렇게 현대식이 됐어요. 옛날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을 가도 전기가 없어도 다 생활이 돼요. 네, 어느 곳을 가서 들판에 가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예, 쳐도 예, 태양전지판으로 예, 가전제품을 쓰고, 네, 그리고 예, 저 위성으로 예, 위성 안테나로 예, TV도 보고 예, 다 할 수 있죠. 예, 옛날에 몽골이 아니라 예, 지금의 몽골은 많이 발전돼 있어요. 자, 양떼들인데요. 이 희한한 게 있어요. 이 양떼들이 아침 되면요, 알아서 나가서 저렇게 저 산, 저런 들판에 가서 풀을 뜯어 먹어요. 그리고 저녁 때 되면요, 저녁 되면 알아서 다시 퇴근을 합니다. 자, 이 게르 쪽으로. 자, 이제 양들이 막 들어와요. 네, 이제 퇴근합니다. 네, 양들이 이렇게 막 들어오고 있어요. 네, 저 산에서 아침에 자기들이 아래서 나가서 예, 풀들을 뜯어 먹고요. 다시 저녁 되니까 이렇게 자기 집으로, 집 있던 곳으로 네, 퇴근을 해서 돌아오고 있어요. 지금이 한 오후 8시 정도 됩니다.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지들이 알아서 나갔다가 저녁 되면 다시 이렇게 들어오죠? 저도 이런 생활을 해봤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자, 나이가 70대를 넘어가면 이제 은퇴를 해야 되는데, 은퇴를 해가지고 요양원에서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몽골에 와가지고 이런 게르에서, 네, 게르 비싸지도 않잖아요. 그냥 양 한 100마리 정도만, 네, 많이 필요 없고 100마리 정도만 키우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아프지가 않아요. 병원에 갈 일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프지 않고 이렇게 양이나, 예, 말 같은 거를 키우면서 편안하게, 네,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에서, 예, 나중에, 예, 은퇴를 하면, 예, 갈 데가 없잖아요. 갈 데가 끽해봤자 요양원이잖아요. 요양원. 네, 그거보다는 이렇게 몽골에 와서, 예, 이런, 네, 게르, 예, 얼마 안 하니까 하나 사가지고 은퇴 비자 만들어서 양 한 그냥 100마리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내가 돌볼 수 있는 한 100마리 정도만 키우면서 그냥 양하고 이 대자연 속에서, 예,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 이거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뭐 몽골은요, 여름에도 이렇게 밤에 불을 펴야 돼요. <laughs> 춥습니다, 몽골은. 지금이 뭐 7월 달인데도요, 밤에 이렇게 불을 떼지 않으면, 예, 추워서 못 자요. 네, 그래서 자, 오늘 몽골, 네, 이 게르에서, 예, 이 유목생활, 네, 많이 둘러봤어요. 아, 스틸 한글도 매너?
Аа, хангалуун хангалуун.
한글도 매너?
Хангалуун байна.
아, 그 생활을, 네, 만족한대요. 예, 몽골 유족민의 생활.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편까지 또 행복하시고, 네, 그때 만납시다. 바이바이.
Бай.
바이바이. <laughs>